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같은 본문으로 나를 영접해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 제자들의 이 적나라한 너무나 부족한 그런 모습들, 좀 실망스러운 모습들 우리가 좀 함께 보았습니다. 지금 이게 할 말인지 안 할 말인지 분간을 못하고 변화산에서 여기다 초막 새 짓고 그냥 영원히 살자라고 말하는 그런 엉뚱한 그런 제자들의 모습. 더러운 귀신이 들려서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물인, 물인지 불인지 분별도 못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이 불쌍한 아들. 하지만 이 더러운 귀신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하지 못하는 너무나 무능력한 그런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은 이제 인자가 고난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십자가에 이제 죽게 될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도 제자들은 전혀 거기에 대한 인지가 없는, 그리고 오히려 이번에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누가 클 거냐, 누가 높아질 거냐, 누가 더 많이 가질 거냐, 이런 것에만 관심을 보이고 있는 참으로 동상이몽을 꿈꾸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이 제자들이 나와 다른 제자들이 아니라 바로 이런 제자들의 이런 부족한 모습이 바로 나의 모습이고 나의 실상인 것에 대해서 함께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다. 나도 제자들처럼 눈치 없을 때가 있고, 나도 제자들처럼 소가지 없을 때가 있고, 나도 제자들처럼 무능할 때가 있고, 나도 제자들처럼 무지할 때가 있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걱정하지 않을 것은 그런 제자들, 그런 연약한 제자들 옆에 우리 예수님이 딱 달라붙어 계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 옆에도 주님이 늘 함께해 주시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런 부족한 제자들 옆에서 어떻게 제자들과 함께하고 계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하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제자들에게 집중하고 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집중하고 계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이제 산에서 내려오셔서 이제 갈릴리로 가십니다. 이 갈릴리는 예수님에게 그저 그런 동네가 아니고요. 갈릴리는 예수님의 고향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시기만 가시면 이 갈릴리에서는 예수님이 이미 유명 인사니까 예수님을 학수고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몸이 아프신 분들, 귀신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혹은 뭐 한센병 걸리신 분들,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지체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많은 분들을 낫게 했지만 다 고치신 건 아니거든요. 여전히 삶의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 민중이 얼마나 많은데, 그들은 좌우지간 예수님이 언제, 이제 나오시나 저제 나오시나 뭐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갈릴리로 가시는데 오늘 본문을 시작되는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조용히 은밀하게 그렇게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삼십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예수님이 떴다 이 얘기만 들리기만 들리면 뭐 침상채로 그냥 메고 아니면 그냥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예수님께 달려갈 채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닐진데 예수님은 은밀하게 조용히 지금 갈릴리로 가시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예수님의 성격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드러나기를 싫어하시는 그런 소심한 내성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그랬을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조용하게 이 갈릴리로 가시려고 했던 이유는 제자들 때문이라고 그 다음 절에 밝혀줍니다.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삼십일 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이는 무엇 때문이에요? 예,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기를 원했던, 조용히 은밀하게 갈릴리로 가기를 원했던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 때문이냐면 제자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에게 도대체 무엇 하시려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집중하시는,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닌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집중하시는, 왜 그러셨을까? 가르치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뭘 가르치셔요? 인자가 고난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죽는다. 나 이제 곧 죽는다. 십자가를 가르치시기 위하여 제자들에게 집중하신 것입니다. 그럼 제자들은 그 십자가를 이해했을까요? 아니요, 이해 못했어요. 그 다음 절 보세요. 그러나 이렇게 시작되죠. 시작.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여러분, 누군가에게 뭔가를 가르칠 때 어차피 말해줘도 모르거든요. 말해줘도 깨닫지 못할 거고 이해 못할 거고, 그런데도 가르쳐줄 수 있겠어요? 어차피 가르쳐줘도 모를 건데. 예, 사람이라면 쉽지 않을 겁니다. 이제, 이제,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간 아이한테 미분적분을 가르치면 내가 알아듣겠어요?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말씀하시고 고난을 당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묻지도 못하고, 예, 그렇게 그냥 벙벙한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가르치셨다. 여기 방금 전에 읽었던 예수께서 제자들을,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기 위함이다. 이 가르친다라는 말이 미완료형이거든요. 이 미완료형은 반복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가르치신 거예요. 이번에도 못 알아들으면 다음에 또 가르쳐 주시고, 다음에도 못 알아들으면 또 그 다음 또 가르쳐 주시고. 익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실 것을 예고하셨죠. 오늘 벌써 두 번째고요. 그리고 다음 장, 우리가 마가복음 구 장을 보고 있는데 마가복음 십 장에 가시면 예수님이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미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말을 할 때 알아들을까 못 알아들을까 이게 아니라 계속 가르쳐 주시는, 여기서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예수님의 이 두 가지 강조. 첫째는 제자들에게 집중하고 계시는 예수님. 이 갈릴리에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손, 손만 좀 대주시기를, 아니면 예수님의 이 겉옷자락이라도 한번 만져주기를, 아니면 예수님의 그림자에라도 덮여주기를, 그렇게 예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뿐만이 아니라 제자들은 지금 이렇게 천방지축이지만 어쩌면 이 제자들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더 이 명, 이 총명하고 훨씬 더 이 눈치도 있고 또 훨씬 더 믿음도 좋고 훨씬 더 착하고 그런 사람들이 아마 갈릴리에 많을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 부족하디 부족한 제자들에게 집중하고 계시는 이 예수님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고요. 그 다음 또 하나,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집중하신 이유가 뭔가 봤더니 가르치시기 위함이라고. 그런데 이 가르치시는 게 이해력이 좋고 뭔가 이렇게 얼른 얼른 그 깨닫고 뭐 이런 게 아니라 헤매고 뭐 이해도 못하고 이런 제자들, 이런 제자들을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가르치시는, 이거 참 소모적인 거 아닙니까? 이거 정말 이보다 더 낭비가 어디 있어요? 어차피 알지도 못할 건데 뭘 가르쳐요? 그런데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르치신단 말이죠. 어, 우리 예수님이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 믿는 구석이 뭐냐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께서 나중에 다 깨닫게 해주실 거다. 우리 어, 요한복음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자, 성령님이 오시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셔요? 진리로 인도하셔요. 진리가 누군데요? 예수님이죠. 내가 곧 길이요, 그 다음 진리요, 생명이다. 그래서 진리로 인도하시는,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는. 그럼 예수님께로 인도한단 말이 무슨 말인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해를 못할 거예요. 지금은 뭔 말인지 모를 거예요. 깨닫지도 못하고. 그래도 예수님은 가르치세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언젠가는 생각나게 해주실 거다. 성령님이 언젠가는 우리 예찬 형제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거다. 예수님이 언젠가는 우리 딸에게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게 해주실 거다. 그러니까 막 지금 자녀들이 이 얘기를 하면 알아들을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 얘기를 하면 알아들을까? 그런데 막 한단 말이죠. 근데 하는데 이게 막 다 튕겨져 나갈 것 같고 딴 데로 셀 것 같은데 성령님은 이걸 다 세이브를 해요. 이걸 다 저장을 해놔요. 그리고 언젠가 때가 되면 이게 번뜩 하고 생각이 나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예수님이 생각나도록. 그래서 아, 기도할까? 성경을 읽을까? 막 이런, 이런 생각들을 자녀들이 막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신앙생활을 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뭐 그 이상 하신 분도 계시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받으시는 여러분 중에는 지난달에, 지난, 아, 이, 이달이, 이번 달이요. 이번 달에 이제 등록했던 정서영 성도님, 또 오늘 박금수 성도님도 마찬가지고, 이제 저희 교회가 신앙생활 처음 하는 곳이에요. 신앙생활을 한 지 이제 아직 한 달도 되지 않은, 오늘 말씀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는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든 사십 년 이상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든 이렇게 다양해요. 말씀을 받는 여러분 중에는 이 레인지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을 이제 준비할 때 어디다가 포커스를 둬야 할까요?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신 여러분일까요? 아니면 익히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일까요? 제가 어디다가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어디다가 제가 초점을 맞춰야 돼요? 제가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도 아니고 익히 신앙생활을 사십 년 이상 하신 분도 아닙니다. 제가 포커스를 둬야 할 곳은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믿는 구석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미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저는 씨 뿌리는 자입니다. 저 지금 이 시간 씨 뿌리고 있는 거예요. 씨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라 그랬거든요. 저는 지금 말씀의 씨를 뿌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늘 이 설교가 여러분 모두에게 다 은혜가 된다, 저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다 보면 이 씨가 다 좋은 밭에 안 떨어져요. 누구는 딱딱한 길가와 같은 마음에 떨어지기도 하고, 돌밭과 같은 마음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밭과 같은 거칠고 싸나운 마음에 떨어지기도 해요. 하지만 좋은 밭에 떨어지기도 하죠. 그러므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은혜 받게 할 거냐, 그런 욕, 그건 욕심이에요. 그건 욕심. 그러면 제가 무엇을 기대하고 또 내가 무엇을 의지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전할 것이냐, 오직 성령님밖에 없어요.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이나 익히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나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각자에게 맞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전, 적용되어지도록 해주시는 것. 그게 바로 성령님의 역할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셨지만 또 말씀을 받고 또 깨닫게 하시고, 이, 이 역할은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역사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가 되고 하는 이 모든 역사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집중하셨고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가르치시고 그래도 못 알아들으면 또 가르치시고 어차피 못 알아들었겠지만 또 가르치시고 또 가르치시고 계속 그러신 거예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이제 갈릴리로 가는 길에 서로 쟁론을 합니다. 쟁론이 뭐냐면 말싸움이에요. 언성을 높여가면서 싸웠다는 건데 뭐 때문에 그렇게 싸웠나 봤더니 누가 크냐 이런 거 갖고 싸운 거예요. 제자들은 이번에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엄청 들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이 얼마나 이 도시가 아름다울 것이며 얼마나 이 문화가 좋을 것이며 이런 것 때문에 들떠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 크냐? 예수님이 이제 메시아로서 본격적인 활동을 하실 텐데, 그래서 임금이 되실 텐데, 왕이 되실 텐데, 그러면 누가 총리를 할 것이며 누가 장관을 할 것이며 하, 막 이런 것에만 지금 집중되어 있는, 철딱서니 하나 없는. 예수님은 지금 죽으러 가시는데 제자들은 오히려 그 기회가 자신들의 출세길이 열리는 길인 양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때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아, 마침 이 옆에 이제 그 어린아이가 있었나 보죠. 그래서 그 어린아이 한 명을 세우고 이 어린아이를 빗대어서 뭔가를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그랬습니다.
하나를, 안으시며,
그러니까 얼마나 어린아이인지 알겠죠. 어, 우리 예림이는 안을 수가 없어요. 예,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이제. 예, 어, 예림이를 잘못 안으면 아마 제 허리가 나갈 수도 있어요. 예림이가 이제는 이제 다 컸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안을 수 있는 어린아이. 우리 다원이 정도 되면 안을 수 있죠. 하원이 정도 되면 안을 수 있죠. 자, 어린아이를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뭐라 그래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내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한 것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래요. 그러면 이 어린아이가 누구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파이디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좀 신앙생활을 좀 하신 분들은 아마 이 헬라어 단어가 익숙할 수 있어요. 파이디온. 어, 단체 중에, 선교단체 중에 파이디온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파이디온 선교단체는 어른들을 위한 단체일까요? 어린아이들을 위한 단체일까요? 예, 어린아이들, 자녀들, 뭐 주일학교 이런, 이런 데서 이제 어, 활동하고 사역하는 단체입니다. 왜냐하면 파이디온이 어린아이를 뜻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파이디온의 뜻을 여러분에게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이 파이디온이라는 이 단어가 어근이 어디서 왔냐면 파이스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파이스. 이 파이스의 뜻이 나이가 어린, 연소한 어린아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런데 파이스라는 이 어근 안에는 노예, 하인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노예와 하인들이 하는 일이 뭐죠? 주인이 바깥에 이제 외출했다가 돌아와요. 그러면 주인을 영접하고 주인을 환대하고 주인에게 발 씻을 물을 주고, 그게 바로 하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런 파이스와 같은 어린아이를 너희가 영접해 주라는 거예요. 이게 노예와 하인들이 있는데 이들이 내가 외출했다가 돌아오면 주인이 마시세요 하고 냉수 한 그릇 주는 것이 이들의 역할인데 예수님은 거꾸로 뒤집어 갖고 너희가 이 하인들에게, 너희가 이 노예들에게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주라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정확하게 냉수 한 그릇 주라고 말씀하세요. 읽어보시죠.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시작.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
여러분, 이 작은 자, 이 파이디온, 이 어린아이, 철부지 같은 이 어린아이, 어떨 때는 정말 속이 없는 이 어린아이, 이 파이스, 여러분 이들이 누굴까요? 이들이 바로 제자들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지금 이 어린아이 같은 제자들, 이 어린아이 같이 속 없는 제자들, 어린아이 같이 눈치 없는 제자들, 어린아이처럼 이 더러운 귀신 앞에서 쩔쩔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연약한 제자들, 이 제자들이 바로 파이스고 이들이 바로 어린아이인데 예수님이 이들을 영접해 주셨죠. 언제? 십자가 지시기 전날 예수님이 마지막 밤을 보낼 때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동이시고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어주셨죠. 여러분, 이것은 하인들이 하는 일이에요. 노예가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당연히 제자들은 어우, 안 된다고, 우리가 오히려 씻겨드려야지 왜 예수님이 우리를 씻기시냐고. 하지만 예수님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으니라. 제자들이 정말 보면 속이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말씀하시는데도 자기들은 이번 기회에 내가 얼마나 클 거냐, 내가 이번 기회에 내가 얼마나 높아질 거냐, 이번 기회에 내가 얼마나 벌 거냐, 아직도 이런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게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 초막 새 짓고 자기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막 대, 그냥 말이면 다 되는 줄 알고 뱉어버리고, 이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는 아들을 앞에 두고 서기관들하고 말싸움이나 하고 있고, 우리는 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유가 나가지 못한다. 기도도 하지 않고. 그런 제자들, 어린아이죠. 그런데 그런 어린아이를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마치 이 갈릴리로 내려가셔서 만날 사람이 제자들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제자들에게 집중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이 깨닫지도 못하고 이해도 못할 건데 계속해서 가르치시고 또 가르치십니다. 못 알아들어요. 그럼 또 가르치십니다. 아, 이쯤 되면 알아듣겠지. 아니, 못 알아들어요. 그럼 또 예수님 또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받아주시고, 그렇게 제자들을 품어주시고, 그렇게 제자들을 인내해 주시고, 제자들이 바뀌죠. 베드로는 교회의 반석이 되고, 요한은 성경의 저자가 되고 야고보는 순교의 제물이 됩니다. 어떻게 제자들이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나? 바로 예수님이 그 철없는 제자들 옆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시고 그들에게 마음을 다해 집중해 주시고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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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을 영접해 주시고 그들을 받아주시고 그들을 수용해 주시고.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 바로 이 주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정말 이 믿음의 길을 걷는 동안 우리도 제자들처럼 그렇게 참 부족할 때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죄인 옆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마치 이 세상에 사랑할 사람이 나밖에 없는 것처럼 나에게 관심과 집중과 애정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 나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시는데 제가 깨닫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포기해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가르쳐 주셔요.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또 넘어지고 내가 또 부족하고 내가 또 부끄러워지고 그럴 때마다 우리 예수님 또 나를 영접해 주시고 또 내 발을 씻어 주시고 또 나를 품어 주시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여러분, 나의 소망은 나의 어떤 기질이나 나의 성격이 나의 소망이 될 수가 없어요. 오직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세상 끝날까지 내 곁을 지켜주시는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를 베드로 되게, 요한을 요한 되게, 야고보를 야고보 되게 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절대 떠나지 아니하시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이 아름답게 성화되어지도록 오늘도 내일도 성실하게 일하여 주시고 내 옆에 딱 달라붙어 계셔 주실 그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린아이 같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마치 갈릴리로 내려가는 동안 제자들에게 온전히 집중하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애정을 쏟아주시고 더 나아가 또 가르쳐 주시고 가르쳐 주셨던 그 성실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옆을 주님께서 딱 지켜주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성실하신 약속을 온전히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